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설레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요, 떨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해야 되지요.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되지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는 떨림이 우리들에게 강하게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그래요. 우리가 침체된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되지요. 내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역할을 다 해나가면서 준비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갖고 우리가 예배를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사단의 세력에 우리가요, 넘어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갈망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상황과 여건을 바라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사방이 가로막혀도 주님을 바라볼 때 길이 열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작가가 있죠. 헤밍웨이입니다. 노인과 바다라는 이 작품을 써서 노벨 문학상까지 받은 사람입니다. 내용은 그렇게 복잡한 내용이 아니에요. 영화로도 제작되었기 때문에 못 보신 분들이 없을 겁니다. 노인이 어부입니다. 고기 잡는데 젊었을 때는 굉장히 힘도 세고 고기를 잘 잡는 사람이었어요. 노인이 되니까요, 모든 것을 갖다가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소망을 잃지 않는 거예요. 84일 동안 고기 한 마리를 못 잡았어요. 85일째 드디어 큰 청새치 고기를 갖다가 겁니다. 그런데요, 얼마나 힘이 센지 그것을 컨트롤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3일 동안 그 청새치를 놓지 않고 그 청새치를 건져 올립니다. 그리고는 너무나 크기 때문에 배에 실지 못해서 배 옆에 매달아 가지고 오는 거죠. 여러분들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그런데요, 난관이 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은 상어가 와가지고요, 그 물고기를 전부 뜯어먹는 겁니다. 그런데 이 노인이 그거를 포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상어랑 싸웁니다. 그런데 결국은 상어가 다 뜯어먹어가지고 뼈만 있는 걸 갖고 돌아오게 되지요. 여러분들, 이게 전부의 내용입니다.
절망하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이 노인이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인의 하나의 독백이 그 말이 나오는데 이런 말합니다. 인간은 패배하도록 창조된 게 아니야. 인간은 파멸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패배할 수는 없어. 이러면서 용기를 갖고 그 어려움을 이겨냈다는 겁니다. 여기에 인간의 존엄성과 숭고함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요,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몰라요. 전쟁과 같고 죽을 것 같고 이 난관으로 인해서 내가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 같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위대한 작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성경 말씀 마태복음 1장 앞에 내용을 보면은요, 족보 얘기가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대해서 쭉 나오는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그래가지고 계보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이삭, 야곱 쭉 나오는데 그 계보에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 있냐면은요, 참으로 들어가지 말아야 될 그런 여인들이 들어가 있어요. 참 이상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 사람의 이름은 누구냐면은 유다, 자기 시아버지 유다에게서 아들을 낳은 다말이라는 여자예요. 여러분들, 시아버지에게서 아들을 낳을 수 있겠습니까? 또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나와요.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은 여리고성의 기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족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또 룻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 룻은요, 모압 여인이고 이 여인은 이방 족속의 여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서는 이 족보가 쭉 내려와 가지고는 요셉까지 내려오고 요셉의 부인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면은요, 이런 여인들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그 족보에 들어가지 않고 예수님을 탄생시키는 그런 족보에 들어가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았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런 여인들을 갖다가 집어넣으셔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시켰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붙들어서 귀하게 쓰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고 이런 소망을 주시기 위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읽은 책 중에서 노팅해 놓은 게 있었는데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것조차 용기가 될 때가 있다. 살아있는 것조차 용기가 될 때가 있다. 우리는요, 큰 어려움을 만나면은 죽을 것 같지요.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 같지요. 절망 중에서 헤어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나 살아있는 것 자체가 용기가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가는 게 견디는 것보다 중요하다. 우리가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얼마나 그걸 견뎌내려고 합니까? 그러나 그걸 견뎌내기보다는 한 발짝 한 발짝 앞으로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책을 읽다 그 그리움이라는 시를 갖다가 한번 읽어봤습니다. 이정하 시인인데 이런 말을 했어요. 멀리 있는 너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남아있는 너를 찾는 것이다. 그리움이란 멀리 있는 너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남아있는 너를 찾는 것이다. 여러분들, 내 안에 남아있는 게 있는 거예요. 아무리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워도 내 안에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긍정적인 신앙이라 이거죠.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속에서 정말로 이런 여인들이 들어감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에게 큰 소망을 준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마리아의 남편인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나 가지고 이제 네 부인이 성령으로 잉태가 되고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하는 그런 소식을 전해주는 거죠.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이하에 보면은 38절까지 보면은 천사가 마리아에게 와서 성령으로 잉태된다는 사실을 알려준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마리아의 남편 요셉에게 보내가지고 성령으로 너의 부인이 이제 잉태하게 될 것이고 아들을 낳게 될 것이고 그 이름을 갖다가 임마누엘이라 그렇게 지어라 이렇게 가르쳐 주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이름을 갖다가 예수라, 그 백성을, 너희 백성을 갖다가 다 구원할 자다 이렇게 알려주시게 되지요. 그래서 요셉이 잠을 깨어가지고 천사가 분부한 대로 전부 아내를 데리고 오고 그 아들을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고 아들을 낳게 되니까 예수라는 그런 이름을 갖다가 지어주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구원이라는 것은 그냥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통해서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나게 하시고 온 인류를 갖다가 구원하신 거죠. 예수님이 오신 첫 번째 목적은 뭐냐면 구원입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은 뭐냐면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인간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죄를 갖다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갖다가 용서해 주셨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보면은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그랬어요. 그리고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그리고 대속물로 내가 내 몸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신 것이 우리의 죄악을 갖다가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다 하는 겁니다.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목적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 중 빌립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예수님, 하나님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그런 말을 했죠. 그때 예수님의 대답은 뭐예요? 야, 빌립아, 하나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의 안에 있는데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봤는데 어찌 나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그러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봤다는 거죠. 정 못 믿으면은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내가 행하는 그 기적을 보고 믿어라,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신 목적이 영으로 계신 하나님이 육신으로서 우리들에게 나타나신 거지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뭐냐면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왔다 그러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은 마귀는 살인자요 거짓말하는 자다 그랬어요. 그래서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은 이 사실에 대해서 모르지요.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비가 있는데 그 아비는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마귀가 아버지가 된다는 거예요. 이 사실도 모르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간다는 것은 얼마나 불쌍한 일입니까? 그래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거짓말장이다. 이런 말을 하죠. 그러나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온 것이고 내가 오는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리라. 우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마지막으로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나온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23절에 보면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랬어요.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마태복음 28장 20절에도 예수님이 유언처럼 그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는요, 예수님이 이제 하늘나라로 가시기 전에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이제 하늘나라로 가는데 너희들에게 보혜사를 보내주겠다 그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너희들에게 보혜사를 보내주는데 이 보혜사는 너희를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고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 그런 거예요. 세상은 이것을 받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지만은 너희들은 그 보혜사를 알고 그 보혜사가 너희와 함께하고 그리고 너희 속에 거하시겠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성령이 그래서 우리에게 함께하시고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거하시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요, 예수님의 죽음이 안타깝지만은 이 죽음이 없이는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없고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가시지 않고서는 우리가 성령을 받을 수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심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나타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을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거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거기에는 용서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의 용서라는 것은 어떤 용서입니까? 당신의 살이 찢기고 피를 흘리는 거죠. 당신이 잘못해서 십자가 매달린 거 아닙니다. 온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대신 매달린 거죠. 그 고난을 당하신 거죠. 그게 용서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성자 목사님이 계세요. 그분은 우리가 잘 알지요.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별칭이 붙은 손양원 목사님이죠. 이분은 여수 애양원에서 문둥병자를 데리고 목회를 했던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문둥병자들에게 다가가려고 해도 그들이 손양원 목사님을 거부했어요. 왜 거부했느냐? 당신은 문둥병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이해할 수 없다. 그런 거예요. 손양원 목사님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나도 문둥병에 걸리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는요, 실제로 문둥병자의 고름을 입으로 빨았던 분이에요. 여러분들 얼마나 참 놀랍습니까? 세계적인 성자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요, 이 손양원 목사님이 1948년도에 여수 반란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두 아들이 공산당에 의해서 죽습니다. 그래서 이 두 아들을 죽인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사형장으로 끌려갈 때 이 손양원 목사님이 매달리면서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용서하고 살려달라고 그렇게 애걸을 합니다. 탄원을 하고. 그래가지고는 사형을 면하게 되고 자기 아들, 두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갖다가 자기 양아들로 맞이를 합니다. 그래서 아들로 기르는 거죠. 그런데요, 얼마나 마음이 괴롭겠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뭐냐면 안재선입니다. 그런데 같이 앉아서 양아들로 삼아서 밥상에서 밥을 먹을 때마다 자기 죽은 두 아들이 떠올려지는 거예요. 그 마음의 괴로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같이 있었던 성도님들에게 자기의 마음을 고백한 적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내 아들을 죽인 저 사람을 내 양아들로 삼아서 내 밥상머리에서 같이 밥을 먹을 때 나는 자갈을 삼키는 것과 같았다 그래요. 얼마나 괴로우면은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양아들에게는 이런 말을 해요. 내가 너를 용서했다. 이런 말을 하고요. 하나님이 나보다도 먼저 너를 용서했다. 그리고 그 아들을 품습니다. 그래서 그 양아들로 삼은 아들을 갖다가 목사 만들기를 원해가지고 신학교를 보내요. 그래가지고 신학교를 갖다가 다니면서 사역을 하고 했는데 자기의 그 과거가 가려지지 않는 거예요. 너무나 괴로운 겁니다. 사람을 죽인 사람이 과연 목회자가 될 수 있을까? 그런 괴로움을 갖다가 여수의 한 무인도 섬에 들어가 가지고는 양식업을 합니다. 양식업을 하다가 실패를 해요. 그래서 서울의 상계동에 올라와서 네 자녀를 기르는데 너무너무 가난하고 어렵게 그 자녀들을 기르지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을 하는데 얼마나 고달픈지 몰라요. 그러나 그런 사실에 대해서는 자기 아들에게는 말해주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게 고생을 하다가 자기 아버지가 48살에 죽습니다. 죽어서 그 안재선의 아들이 이제 상주로 앉아 있는데 어떤 중년 남자가 문상으로 온 거예요. 문상으로 오더니 한 책을 딱 건넵니다. 그 책이 뭐냐면은 사랑의 원자탄이에요. 그걸 읽어보라고 딱 건네주면서 하는 말이 나는 너의 작은 아버지다. 그리고 가는 겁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바로 손양원 목사님의 유복자 아들이에요. 그리고 돌아가지요. 이게 무슨 일인가 생각해서 그 책을 다 읽어보면서 이제 그 사실을 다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자기 아버지가 살인자로서 손양원 목사님의 양아들로서 살아갔다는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는데 그제서 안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또 괴롭겠어요. 그 괴로움을 갖고 살다가 세상을 피해서 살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자신을 밝힙니다. 그리고 그 할아버지가 목회했던 여수의 애양원에 찾아가서 자기를 드러내지요. 그래서 그것이 방송으로까지도 전부 나왔고 제가 그때 그것을 보았어요. 여러분들, 우리가요, 용서라는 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그러나요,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지 않았더라면은 우리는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성탄절을 맞이해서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네, 기뻐하기 이전에요, 깊은 의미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용서가 우리를 살린 거예요. 그럼 내가 용서받아서 오늘 이 땅에 존재하고 있다면은 내가 이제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용서하지 않는 감정이 내 마음속에 남아있다면은요, 내 마음에 짐을 쌓아둔 채 그 무게감을 죽을 때까지 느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용서는요, 내가 하는 것 같지만은 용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이기 때문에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용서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을 따라하는 겁니다. 그걸 따라하는 게 용서예요. 왜? 예수님과 같은 용서를 우리는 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이 하신 것을 따라하는 거예요. 그게 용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험할 때마다 그것은 우리 속에 신념이 되지 않고요, 그것이 믿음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사람의 생각의 진념의 결정체가 신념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험한 것은 우리의 신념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된다는 겁니다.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요, 생각의 전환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고, 미움을 사랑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정죄를 용서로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원망과 불평을 떨쳐버릴 수 있는 그런 생각의 전환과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용서하는 그 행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우리의 영육간의 모든 것을 풀어주시고 우리의 삶이 마치 날아가는 새처럼 자유를 얻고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